자, 어, 팔 번부터 가는데 자기가 어떤 그 독해 같은 거 할 때 특히 주제 제목 요지 이런 데 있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이런 학생들은 꼭 이걸 해봐요. 첫 문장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러분 뭐 논문은 아니더라도 대학 때 리포트 써봤죠. 그치? 리포트가 아니더라도 어떤 글 같은 걸 써본 적은 있을 거 아니야. 살면서 한 번이라도 편지라도 써봤을 거 아니야. 제일 힘들 때가 언제야? 그렇지, 첫 문장이야. 아, 이거 어떻게 시작하지? 그치? 첫 문장이 제일 힘들어요. 이 글 쓴 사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? 혹은 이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글을 발췌해온 출제자도 마찬가지 아닐까요? 첫 문장에 대한 고민을 엄청 한단 말이야. 어떻게 출발할까? 뭐랑 연관이 있어야겠어요? 주제하고 연관이 있어야겠죠. 그치? 그렇기 때문에 첫 문장이 굉장히 신경 써야 하는데 여러분 대다수는 그냥 쭉 따버려요. 쫙, 쫙, 쫙. 너무 아이디어를 정리를 안 해. 저는 그리고 영어를 좀 한다는 사람들은 다 똑같을 거야. 마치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. 어떤 강의를 처음 들어, 여러분 대다수 뭐 기존 강, 기존에 듣던 학생들이지만 처음 들어왔을 때 생각을 해봐. 처음 들어오면 강의뿐만 아니라 어느 공간이든 처음 가면 눈치 봐 안 봐? 맨 처음에 눈치 보지. 어색하잖아. 그렇잖아요. 뭐든지 간에 좀 약간 수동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. 그치? 느려질 수밖에 없죠. 반응도 내가 답변하면 생각할 거 아니야. <laughs> 그죠? 그래서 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. 마찬가지야. 독해도 문 열고 처음 들어왔다고 생각하지. 그럼 분위기를 좀 봐야 할 거 아니야. 여기는 분위기가 어떻지? 한번 봐야 할 거 아니야. 생각을 해야지. 생각을. 그냥 막 어? 너 나에게 시, 오늘 십 달러 주고 내일 십일 달러 주면 말할 거야. 어, 십 달러 이렇게 하지 말고 도대체 이걸 통해서 뭐 말하려고 하는 거지? 를 생각하란 말이야. 알았죠? 그걸 안 하면 시간이 계속 걸려요. 시간이. 선생님 생각하면 시간이 더 걸리는데? 아니. 처음에 아이디어를 딱 저, 잡아놓으면 점점점 빨라져요. 가속도가 붙는단 말이야. 알았죠? 그 연습 좀 해보세요. 그럼 훨씬 더 빨라지니까.
안전.
개인적으로 이제 여러분이 집에서 문제를 풀어올 때, 자, 시간은 몇 분 재고요? 어, 삼십 분 재라고 전 전달했습니다. 어, 삼십 분 재고 딱 푸세요. 삼십 분에 최대 삼십오 분까지 재고 푸는데 문제 풀 때 연습하면 안 돼요. 그렇잖아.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럼 이 말은 뭐야? 평상시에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푸는 어떤 교재 같은 거, 독해 같은 게 있으면 그거 풀 때 고민하세요. 연습을 하세요. 어, 주제 제목 요지다. 오케이. 처음에 일단 멈춰서 잠깐 생각 좀 아이디어 좀 정리해보자. 오케이? 그 다음에 아, 대략 이런 말 하겠구나라는 걸 잡고 출발하는 사람은 훨씬 빨리 읽어요. 알았죠? 봐봐요. 그냥 안 갈 거야. 나 멈춰 잠깐 생각해볼게요. 만약 당신이 나에게 오늘 십 달러를 주고, 주거나 혹은 내일 십일 달러를 준다고 제안하면 나는 아마 뭐라고 한다고? 나 오늘 십 달러 받을 것이다. 결국에는 지금 비교한 게 언제하고 언제야? 오늘과 내일이죠. 그러니까 오늘과 내일. 근데 금액도 다르잖아요. 그렇죠? 십 달러가 더 작잖아요. 그러면 뭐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? 금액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혹은 나는 더 작은 걸 오늘 받을 것이다. 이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남아야 하는 것은 아, 오늘 십 달러가 중요하구나. 현재 내 손에 당장 주어지는 게 중요하구나. 이 얘기하려나? 응? 그런 생각. 막 독해할 때 막 이거 하지 말고 막 <laughs> 이거 좀 이거 좀 하지 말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음, 중요한 정보에 밑줄 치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. 아, 오늘 십 달러. 요약. 중요한 정보에 밑줄 그어놨다는 것은 요약한 거죠. 사실상 제일 어, 아름다운 건 여러분 머릿속에 요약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실제로 영어, 그러니까 영어 성적이 대다수가 안 좋잖아요. 그렇죠? 영어 성적이 안 좋은 사람의 시험지와 성적이 좋은 사람의 시험지는 몰라요. 저는 이 시험지만 봐도 딱 와요. 성적이 안 좋은 사람의 시험지는 어떤 줄 알아요? 졸라 더러워요. <laughs> 불안한, 불안함이 그대로 녹아 있어요. 막 쫙쫙쫙쫙 쫙 이렇게 해놨어요. 시험 성적이 좋은 사람 깨끗해요. 깨끗해요. 되게 깨끗해요. 굉장히 빨리 읽거든요. 그래서 그냥 머릿속에 아이디어 정리한단 말이야. 근데 나는 그게 안 된다면 독해할 땐 절대 주어 동사 이런 거 표기하지 마시고요. 밑줄이라도 그어놓으세요. 머릿속에 본인이 요약을 못하면 밑줄만 그어서 표기만 해놓으세요. 아, 이게 중요하구나. 오늘 십 달러 작은 돈이라도 오늘 됐어요? 음, 이렇게만 딱 정리해 놓으세요. 그럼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 어, 심지어 더, 더 큰 숫자도 큰 차이를 만든 것처럼 보이지 않다. 갑자기 이 얘기 왜 하는지 알겠죠? 더 큰 숫자란 건 뭘 말하는 거겠어요? 음, 이거라고 해서 뭐 큰 차이가 나는 없다는 거예요. 이해하시겠어요 이제? 음. 그 다음 Financial experts like me, 나 같은 그 금융 전문가들은 사용하는데 이런 시나리오 같은 거, 이게 뭔지 모르면 냅두고 그냥 시나리오를 사용한대요. 자, 뭐 하기 위해서? Encourage, 좀 유도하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야, 좀 더 아껴라, 더 아껴라 라는 것들은, 그러니까 여기서 아끼라는 건 저축을 말하는 거죠. 음, 더 저축해라 이런 걸 encourage 하기 위해서 시나리오 사용하고요. 그리고 젊은 나이에 그렇대요. 됐습니까? 음. 대략 글을 읽다 보면 아, 이제 좀 뭔 말하는지 알겠다라는 순간이 와요. 음. 이때는 빨랑 중간을 건너뛰세요. 그리고 후반부를 보는 겁니다. 후반부. 그래서 후반부는 마지막 문장이에요. 마지막에 두 번째 문장이에요. 마지막에 세 번째 문장이에요. 당신의 필을 따르세요. 그냥. 그래서요? 왜? 마지막 문장 봤는데 해석이 안 되면 빨리 그 밑에 밑에 걸 읽어야죠. 밑에 밑에 것도 막히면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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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 읽어야죠. <laughs> 됐죠? 후반부를 딱 볼게요.
I bear
한번 이 말 한번 봅시다. A reward, 보상이 있는데 당신이 얻는 보상이죠. 자, 보세요. 먼 미래. 먼 미래에 얻는 보상은 has no emotional kick. 감정적인 어떤 킥을 주지 않는데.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라는 거지. 오케이. 그다음 it's just a possible outcome. 이건 그냥 가능한 결과에 불과 아, 가능한 결과에 불과한 것이고요. Even if 설령 당신이 사람들한테 말을 해도 뭐라고? You will have 너 앞으로 음, a million 달러를 갖게 될 거야. 지금부터 삼십 년 후에 million 달러를 갖게 될 거야. 여러분, 삼십 년 후 이런 말 왜 나오는지 알겠죠? 뭐, 먼 미래. 그렇죠? 음. 그러니까 삼십 년 후에 뭐 million 달러 갖게 될 거야라고 말을 해도 뇌는 그걸 못 받아들여. 됐죠? 그러면 뭐 얘기하는 거겠냐고. 아까 위에 있는 정보랑 얘랑 합치면 되잖아요. 그러면 아, 먼 미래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은 수긍을 못 하는구나. 가까운 보상 이런 것에 수긍을 하고 이게 더 매력적으로 느끼는구나. 이 얘기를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끝내. 선생님 불안해요. 아, 뭘 불안해. 이 짤막한 글에서 막 논리를 막 뒤엎고 그러잖아요. 하나의 단락은 무조건 주제 하나거든요. 됐어요? 그래서 여러 논리를 펼칠 수가 없어요. 자, 그러면 이때쯤 읽었을 때 여러분은 오케이. 그러면은 아, 짧은 아, 단기간에 제시되는 그러한 보상을 더 매력적으로 느낀다. 이 정도의 생각을 갖고 이제 선지를 읽는 거죠. 사람들은 더 만족감을 느낍니다. 플러스죠. 만약 보상을 즉각적으로 받으면 이거 괜찮다. 즉각적으로 받으면은 만족감을 느낀다. Regardless of 자, 뭐와는 무관하게, 그렇지, 돈의 양과는 무관하게. 그게 뭐 십 달러든 십일 달러든 무관하게. 됐죠? 답은 얘죠. 음. 오케이. 그 다음에 어, 사 번 봅시다. 사 번. 사람들은 더 강한 선호를 갖는다. 자, 여기다 밑줄. Delayed reward. 그 다음 immediate reward 밑줄. Immediate reward. 여기는 over라는 것은 그 뭐뭐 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즉각적인 보상보다는 좀 지연된 보상, 좀 느린 보상에 대해서 선호한다. 아니, 즉각적인 보상을 선호한다는 글이에요? 느린 보상을 선호한다는 글이에요? 즉각적인 보상을 선호한다는 글이잖아요. 됐습니까? 그래서 답을 사 번 이건 반대 진술이니까 조심하시고.